하나님의 속성 이. 보호자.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게 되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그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하나님을 떠난 죄의 문제 때문입니다. 죄의 결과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분명히 나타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즉 죄로 인해 영적 사망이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와 그분의 일하심을 전혀 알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는 상태로 하나님이 왜 필요한지도 알지 못하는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죄 가운데 아무것도 알 수 없는 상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만세전에 그의 자녀들을 택하시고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보호자 되심은 이 진리 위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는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여전히 죄의 영향 아래 하나님을 오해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은 하나님께서 나를 그의 강한 손으로 붙잡아 보호하고 계신다는 사실조차 알지 못합니다. 다시 본문을 봅시다. 하나님은 환난 가운데에서 우리를 살리시고 원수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하심보다 환난과 원수 자체에 더 주목합니다.
환난이 사라지고 원수가 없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환난 중에 다니는 것과 원수들이 분노하는 상황 자체를 하나님의 보호로 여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관점에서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 우리가 환난 중에 있고 왜 원수가 분노하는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것은 누구의 의지로 된 일입니까? 하나님이 그러신 것일까요? 아닙니다. 환난 가운데 다니고 원수가 분노하는 일들은 바로 내 안에 있는 죄의 결과입니다. 이제 우리는 정확한 결론에 도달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어 보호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보호자 되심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내 모습 이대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참된 감사의 고백을 드리게 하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를 덮으소서. 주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